저기요. 다들 암보험 하나씩은 있으시죠? 만약에요. 보험 만기가 끝나고 그 다음날 암에 걸렸어. 그럼 암보험 보장 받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상담 완료 시 모던한 디자인과 품격, 유러피안 대형 전기 그릴 무료!
하나만 더요. 요즘 평균 수명이 80세가 넘었잖아요. 그럼 얼마나 오래 살지 모르는데 나이 상관없이 평생 쭉 보장받는 암보험 어디 없나요? 90세
100세를 넘어 암보장을 평생 해주는 부배당 AIA 평생보장 암보험. 게다가 비갱신이라 중간에 보험료 오를 일도 없으니까 지금 바로 080-500-4949.
전화하세요.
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. 기존 계약 해지 후 신계약 체결 시 인수 거절, 보험료 인상 또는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.